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예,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이제 그 로마서의 마지막에 거의 이르게 되었는데요. 오늘 그 십칠 절 말씀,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음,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로마 교회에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일까를 한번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이거는 그 교회에서의 생활, 신앙에서의 생활을 하게 될 때에 어, 여러 가지를 이제 부딪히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 같지만 결국 주님을 믿는 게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까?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그 이 땅에 우리가 이제 교회들이 이제 세워져 있습니다. 교회들이 세워져 있고, 우리 새로운 우리 교회도 이 땅 가운데 세워져 있고, 수많은 교회들이 역사상 이천 년 동안 이 땅에 세워지고 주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도 이 땅 가운데는 많은 교회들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땅 가운데 있는 교회들이 초대교회, 지금 이건 완전히 교회가 처음 세워졌던 교회 아닙니까? 그럼 이거보다 좀 더 초대교회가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행전의 교회. 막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막 은혜가 막 충만해지고 막 교회가 세워지게 될 때 예루살렘에서의 첫 번째 교회, 그 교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의 교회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그 교회들은 완전한 교회였을까요? 아니면 불완전한 교회였을까요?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거기에 그 교회 속에서 정말로 모든 완전한, 뭐랄까요? 사랑도 완전하고 어, 섬김도 완전하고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헌신하는 것도 완전하고 예배도 완전하고 모든 것들이 정말로 완전한 모습들의 교회가 어, 그 교회였을까요? 아니면은 뭔가가 좀 불안한 교회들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완전한 교회였을까요? 불완전한 교회였을까요? 어, 의미를 잘 모르시죠? <laughs> 제가 설명을 좀 어렵게 했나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초대교회가 처음 세워졌을 때, 교회로 처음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도 거기 안에서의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예. 거기 안에서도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뭐 그 큰 분쟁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그죠? 큰 분쟁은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어, 어떻게 해야 할 바를 서로가 몰랐어요. 그래서 어, 사도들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열두 제자들이 막 어떤 거를 하, 하다 보니까 이것만 하게 되고 저것만 하게 되니까 또 말씀을 못 전하게 되고 또 구제만 하게 되고 서로 먹는 문제들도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했고 막 뭐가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뭔가 이렇게 나사가 뭔가 이렇게 서로가 맞물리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됐죠. 어, 또는 여러분들 그런 문제들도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 기억나십니까? 바나바는 자신의 재산을 팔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헌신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그걸 따라한 사람이 있었죠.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사람은 어떻, 어떤 일이 있었, 있었나요? 자기의 것을 다 팔았다고 얘기했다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 그럼 그만 자신의 재산도 팔아버리고 자신의 목숨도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도 일어났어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초대교회 첫 번째 초대교회의 모습에서의 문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계속해서 어, 문제들이 없었느냐? 문제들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계속 문제를 안고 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의 배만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다 없다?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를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교회는 여전히 이 당시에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또 로마 교회라고 한다면 이때도 얼마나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겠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중요하고 훌륭하고 뭐 정말로 좋은 교회, 훌륭한 성도님들, 너무나 너무나 좋은 분들이 많고 좋은 교회들이 많다고 하지만 그렇다 해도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교회들은 완벽할까요? 완벽하지 못할까요? 완벽하지는 못하다는 거예요. 완벽하지는. 어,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 말이 아 그러면은 교회는 완벽할 수 없다 이런 결론을 내는 거냐? 뭐 그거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냐? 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뭔가 부족해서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이 부족해서 교회가 부족하냐? 그걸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뭐냐면 어, 교회를 이루고 있는 개개인의 성도들의 삶 속에서 궁극적으로 이 땅에서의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완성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든지 교회든지 우리의 신학이든지 우리의 믿음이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이 땅에서는 완전하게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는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나 성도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우리가 문제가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중에 천상의 교회, 천상의 성도들이 저, 저와 여러분이 되어진다면 그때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굴과 얼굴을 맛보게 되는 그날에 오게 되면 우리 모든 것들이 다 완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함께하는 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성도들이 한 가지를 분명히 유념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없을 수 없다. 어, 서로들 가운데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어, 서로가 서로에게 거치는 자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이냐? 그렇게 어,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서로에게 거치는 자가 될 수는 있지만 그 거치는 자가 서로에게서 되지 않기 위하여 애를 쓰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들의 배만 채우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서 멀리하고 어, 그들에게서 미혹되지 않게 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하는 것이 누구의 마음, 누구의 말입니까? 에, 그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었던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 초대 이 로마 교회가 당면한 많은 문제들이 있었겠죠? 그러면 이 문제들 속에서 파고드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단도 있었을 것이고요. 이 당시에도 이단이 있었습니다. 이단이 있었을 것이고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교리를 가지고 미혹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볼 때 신천지, 뭐 하나님의 교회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보통 볼 때 이런 이단들은 다 비슷해 보입니다. 그죠? 다 비슷해 보여요. 근데 이 사람들의 한 가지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한 가지의 특징. 특징이 딱 한 가지가 공통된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문제를 제기합니다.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여러분들, 아, 물론 교회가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우리 있어요. 다 알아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한 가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여전히. 성도들도 부족하고 연약하고요. 그럼 목사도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성도들이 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와 연약함과 부족함을 다 알면서도 서로가 모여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으쌰으쌰 잘해보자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우린 서로가 다 부족하지만, 우리가 다 연약하지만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채워나가고 서로가 아름답게 공동체를 이루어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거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를, 뭐를 이야기하고 있느냐, 십구 절 말씀에서 너희가 어떻게 합니까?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은 앞서 십이 장에서 십이 장 이십일 절이죠. 그, 거기서 뭐, 어떤 얘기를 합니까? 선으로 뭘 이기라? 악을 이기라는 것과 동일한 맥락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선, 악한 것 미련하게 되어야죠. 악한 것에는 미련하게 되어야 합니다. 이게 미련하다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악한 것을 있으면 그 악한 것을 물론 여러분들 우리는 악에 대해서 대응해야 합니다. 분명히. 악을 물리쳐야 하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파헤쳐야 하고 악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선을 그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우리가 일반적인 삶일 수도 있습니다. 선한 데는 여러분 적극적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죠. 아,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그 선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 선이. 그 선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에게 오직 선한 목자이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는 이 말은, 그리고 또 이후에 뭐 어떤 얘기를 합니까? 사탄이 너희의 발 아래 어떻게 됩니까? 상하게 되기를 원하시리라. 여러분, 사탄의 머리를 깨트리시고 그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분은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깨트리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모든 악한 것을 바꾸신 분이 누구십니까? 선하게 만드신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이 말씀은 오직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누구를 바라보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됨을 믿을 때에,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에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서 이 땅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에서, 공동체 가운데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을 바라는 겁니다. 문제 많고 여러분들 그 참 희한한 그 마음들을 우리가 다 갖고 있어요. 나는 안 돼도 누구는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죠. 그런 마음들이 사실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나는 사실은 못해요, 그렇게. 그래 누구는 똑바로 해야 돼요.
그렇죠? 교회는 똑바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못하면서. 지금 누군가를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누구 먼저 똑바로 해야 될까요? 나부터 먼저 똑바로 해야 되죠. 내가 먼저 온전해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로 거기 안에 있는 교회 구성원들이 온전해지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가 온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게 살기 위해 애쓰고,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애쓰는 모습들이 있을 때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선한 데 지혜롭지 못하고 악한 데 미련하지 못하다면, 다시 말하면 악한 데는 지혜롭고 선한 데는 미련하다면 무엇에 지는 겁니까? 악에게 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거기에서 무엇이 펼까요? 선한 것이 일어날까요? 아니면 악한 것이 일어날까요? 아무리 좋아도 악한 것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어, 그 로마 교회의 마지막으로 써내면서 이들이 지금 당면한 무-, 많은 문제들 가운데 어, 오직 무엇으로만 이길 수 있다는 걸 다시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선으로만 이길 수 있다. 오직 선으로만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그래서 어, 때로는 이렇습니다. 교회든 성도든지 우리가 보면 문제를 볼 수 있죠. 또 연약함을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좋지 못한 모습들이 서로에게 나타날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럴 때 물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고 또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주고 또 그 문제를 또 우리가 보듬어줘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악한 데는 미련해지고 선한 데는 지혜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로마서의 팔 장, 팔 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합력하여 뭘 이루신다고요? 선을 하나님이 이루어내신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는 어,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기 때문에 아무리 악이 설치고 모든 것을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고 문제가 커 보이는 것도 있지만 교회는 그렇게 해서 무너질 교회들이 아닙니다. 결코. 어, 교회가 이 땅 가운데 문제들이 여전히 많고, 제가 그 지난주, 지난주에 우리 왜 그 풋살 했잖아요. 우리 중학교 친구 하나가 전도를 해왔어요. 전도를 해왔어요. 그래서 교회를 나오라고 얘기하고, 또 우리 전도사님이 아, 교회를 나와, 나오면 좋겠다. 자기도 열심히 한번 나와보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대요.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얘기했대요. 오늘 이렇게 해서 교회에 가서 풋살도 하고 했다. 아, 교회 가면 안 되냐? 그래서 단칼에 뭐라고 얘기했게요? 안 된다. 딱 얘기를 했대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금 교회는 여전히 어떤 공동체일까요? 어떤 집단일까요? 바이러스의 여전한 온상들이죠. 그래서 제가 그 엊그제 집에 들어가면서 밤에 이게 기도하고 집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쭉 보니까 밑에 식당에 문이 활짝 열려져 있는데 거기에 바글바글해요, 사람들이. 거기 안에 다 마스크를 벗고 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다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가지고. 장사 잘 되니까 감사하죠, 그분들은. 그런데 야, 저분들 참 믿음도 좋다. 근데 교회만 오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예, 코로나 다 걸리는 걸로 알고 있고, 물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다른 문제이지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얼마나 그렇게 보겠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너질 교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로서만 다시금 새로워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우리 성도들이 될 때 부족함과 연약함에서도 불구하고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것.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